그래서 딱 나눠졌지.
여기 와보세요. 다들 커트 이렇게 4등분으로 나눠 놓으세요.
자, top 포인트. 오, 맞아. 정답이야. 요쯤에서 내리면 되는데 정확히 내리는 방법은요.
꽂아놔. 응?
여기 보면 귀가 있어.
그리고 10cm 맞춰서 이렇게 90도 들어서 자르는 거예요.
여기 무슨 포인트? 정확히 top에서 내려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눠져야 돼요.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선생님이 어제 고민을, 그러니까 일단 요 가이드 여기가 이 hemline이 9cm, 8cm 살리는 거잖아, 얘들아.
보여? 나눠서 손바닥으로 이렇게 내려서 하방으로 깨끗하게 하시고 꼬아주시고 꼬을 때 최대한 이렇게 빙글빙글 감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이렇게 10cm로 이렇게 자르는 거야.
한 번, 두 번 꼬아서 엄지를 빼서 주변에 붙듯이
응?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10cm로 잘라. 할머니 여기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10cm 90도로 들어서 요 10cm로 1cm씩 다 잘라.
깔끔하게 이거를 빨리 하면은
이렇게 나 분리해놓고 그런 다음에 그래도 가이드를 잘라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눠놓고 여기서 여기 10cm, 여기 10cm 잘라.
요렇게 요 속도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2분 만에 이 parting 전체가 끝나야 돼요. 자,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 나눴지? 귀 딱 대.
자르고 여기 가운데는 좀 높이가 낮은 데잖아.
해봐. 손 딱 대봐. 걸리는 데가 있어.
그래서 여긴 8cm.
만져봐, 사장님.
8cm로 여긴 자르는 거야.
그렇지. 딱 걸리는 데 있지. 내 손등은 딱 걸리는 여기까지.
어제 도면 그려줬지? 그럼 얘가 여기 잘라졌지? 제가 짧은 거 있지, 여기.
은서야.
다 했어요. 한 번 더.
응? 여기 짧은 가이드 있지, 얘들아. 여기 봐.
아니 근데
근데
이렇게 끌고 와.
여기 잘 나왔어요.
처음에 영도 가이드 자르지 말고.
그러면 여기 길이 안 잘라지잖아. 원래 이렇게 끌고 와.
아니야.
이렇게 해서
아, 여기도 잘
거긴 괜찮은 것 같아. 딱 봐도.
잘라놓고 봐.
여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시.
이렇게 잡아서 여기 오른쪽 먼저
그 길이 자르지 마. 다듬는다고 생각해. 알겠지?
여기만요?
아까 요 hemline 요 자른 거 보이지, 여기?
아니, 다. 처음부터.
요 짧은 거 보이지? 여기 가운데 지금 잘라놓은 거 보이지? 요 짧은데 여기. 여기 맞죠? 요것만 자르는 거야.
항상 오른쪽부터 해야 돼요. 우리 순서는.
이렇게 하면 여기 보이지? 여기도 보이지? 짧은 거, 여기 짧은 거. 이렇게 90도로 들어서 어제 지간깎기 한 것처럼 이렇게 깎아주는 거예요.
네, 긋듯이. 그 다음에 여기 있으면 왼쪽.
지간깎기를. 1번, 여기 2번.
이 옆에 포인트.
보면 2번도 이렇게 하면 여기 보이지?
그치? 이 옆에 포인트.
짧은 거 보이지? 여기 짧은 거 보이지? 이렇게 손이 이렇게 가서 요거를 자르세요. 다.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 이거는 이용사 커트인데 클래식에 필요한 커트예요.
하고 반 나눈 거 이어서 좀 건조하니까 덜 발라야 돼.
그래서 요 여기를 잘라 먹으면 안 돼요. 이거 10cm를 여기를 잘라 먹으면 각이 죽어요. 짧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그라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그라.
나누면서
시간이 없으니까 이런 거 뚝뚝 그냥 자르세요. 이렇게 뚝뚝 잘라놔도 돼. 대했나 이렇게 밑에 여기 맞춰서 이렇게 다 길이가 이제 도면 뜨면 선생님이 알려주면 이렇게 뚝뚝 잘라놔. 응? 잘라놓고 나서 이렇게 그라로 돌려. 그라로 쭉 돌려 이렇게. 어제 요거 해봤지? 그라. 이렇게 마네킹을 감싸고 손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뒤에는 안 찍히겠네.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이거 해보실게요.
그래서 손만 뺑 돌아가요. 이렇게. 그래서 상구 형태가 나와야 돼요.
다 나누시고
이렇게. 이제 도면이 투블럭으로 해서 뜨면 투블럭으로 들어가고, 이전 이거는 기본형 클래식 커트야. 그러니까 요거를 칠 줄 알아야 클래식도 투블럭도 치고 다 치는 거야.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여기가 구렛나루가 있을 거야. 구렛나루 뚝 잘라놓고 이렇게 올려깎기 그라. 이거 그라로 여 보면 이렇게 상구 형태 나왔지.
좀 올릴게. 이렇게 상구 다 됐지, 요거. 요거를 이렇게 shingling이라고 하거든. 이렇게 해서 다 맞춰주세요. 매끄럽게 다 맞춰주세요.
벌써 가운데 몇 센치, 사이드 몇 센치로 쳐요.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맞춰주세요. 시간이 여유 있을수록 세팅하는데 시간을 투자할 수 있잖아요.
2cm, 4cm 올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부지런히 커트를 진짜 20분 안에 다 치셔야 돼.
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수염까지. 그리고 그라로 이렇게 후대각으로 이렇게 올라가세요.
이거 내려.
옆에 이렇게 비평에.
오른쪽 그렇지.
이게 바짝 이렇게 가면 여기가 뚝 잘리잖아요. 재서줄 봐봐. 이렇게 가서 여기 자르면 뚝 잘리잖아. 그러니까 그라로 이렇게 가라는 거야. 그라로. 밑에는 바짝 치면서 위에는 길어. 뚝 잘리잖아. 안 돼. 이렇게 그라.
손 들어와서 이렇게 요쪽 있지.
그래서 이렇게 계속 반복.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 만지는 거 없는 거 하는 거야.
이렇게 기른 거 있으면 이렇게 뚝 잘라. 이렇게 하고 옆에 와서 옆에도 요 구렛나루 있을 거야.
내려가.
이렇게 귀 모양 따라 이렇게 뚝 잘라놔.
내려와서 꼭지점 있지. 꼭지점을 여기를 이렇게 만져. 이렇게.
잘라놓고 그라.
이렇게 다시 해봐.
이거는 그라로 이거 정확히 가셔야 돼요.
내려가서
이렇게 돌려깎기 할 땐 손으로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돌려깎는 거예요.
벌려주면 벌려주지. 다시 해봐. 요거 연습하는 거야.
싱글링. 이렇게 해서 했으면 핀닝 가위 줘봐요.
뒤로 오면 안 돼요. 뒤로 오면 안 돼요. 놓으면 안 돼.
핀닝 가위 가지고 밑에 먼저 여기 박아요.
이게 아까 두 손가락 잡는 거 연습했어.
짧은 데 먼저 이렇게 쫙 하세요.
세 손가락 움직여요.
끝에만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전체 다 돌아서 하시고 위에 잡아서 이렇게
하고, 잡고 한 번 더 꼬고, 잡고, 그렇지. 자, 손가락 두 개, 투, 그렇지. 이렇게. 아니, 얘 따라가지 않아. 얘만 굴려. 한 번 더.
해서 잘잘잘 이렇게 지간 깎기 하듯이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했으면 다 잘랐어요.
그렇지. 엄지로 눌러. 눌러. 빼. 두피 두 끝이 지워져.
이거를 바로 세팅 들어가는 게 아니라 뽑아가지고 가서 물로 한번 헹궈서 머리칼 싹 털고 오세요.
여기 저어주는 거야. 그렇지.
이런데 머리칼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커트 됐지?